야호! 돌아왔구나!
익명의 후원자님 미션 이만 개 감사합니다.
인상 깊은 승리였어!
세 번째 에뜨는 장신구 고르고 우승하기.
아, 세 번째 때는 장신구 고르고 우승하기 감사합니다.
강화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마...
하급 세 번째도 좀 많이 빡세기는 한데 그나마 하급이면은 도전해볼만 하다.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저는 엘프와 기계 간의 외교 전문가죠.
얘는 버릴 수도 있으니까 요 친구한테 합체를 시키겠습니다. 당장은 얘한테 바르는 게 좀 더 세긴 한데 일단은 얘만 어차피 얼려지니까 다음에 영능이 뭐 오무 같은 게 뜨면 업하고 살 수도 있거든요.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근데 세 번째 뜨는 장신구 하급만이에요? 아니면은 둘 다예요? 정확하게 뭐죠?
또 이겼어?
슈발 왜 파마 존나 했는데 내가 만나냐고. 이건 아니지 않냐고. 어? 어?
육육십오 님 미션 삼만 개 감사합니다. 구청전가기.
이야, 씨.
비밀을 가져왔으니?
고생했어요. 세 번째를 고르고 우승을 하라 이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합리적으로 고를만해. 나머지가 구리기 때문에 일단은 골라보고요.
인상 깊은 승리였어.
어? 갈. 갈.
큰 한수.
그냥 하나 일단은
꿈꾸는 건 자유죠.
뭔가를 사야 되겠는데요?
화려하게 폭발하.
넌 아무도 못 막아.
오, 모듈 너무 사랑스럽고. <coughs> 음. 일단 업을 좀 해봐야 되겠는데요?
또 이겼어? 대박이야!
영혼 교환. 황금이다. 아니 근데 다 얼리고 다음 턴에 보면은 돈 손해가 좀 너무 심하긴 한데. 모듈을 차라리 그냥 팔자. 하... 쏘소소. 고생했다.
강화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예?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아, 졌잖아. 졌잖아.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졌잖아. 베이글? 어? 가메시였나? 그러니까 점꺼먹이라도 나왔으면은 가능은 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근데 뭐 일단은 어차피 할 게 이거밖에 없긴 함.
죽인 만큼 단면을 만들어냈다.
붙는데 하긴 해야지.
룬, 이 종말.
속삭입니다.
잘 풀리고 있네.
하... 아이고, 여기는 악마 세트를 이미 야무지게 완성을. 지금 목을 쳐야 된다. 내가 영웅이 되어야 해. 어! 제발! 아... 영웅이 되지 못했다. 미안하다 얘들아.
또 이겼어? 대박이야!
잠깐만, 구강 발이안? 지옥정령 고생했어요. 이제 넌 이미 늦은 것 같다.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What? 상황 제대로 걸렸다는데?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상황 제대로 걸... 어! 가보자, 가보자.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도발을 하나 사놓을게요. 도발이 좀 급하긴 하거든요. 우린 답을 찾아낼 것이다. 언제나 그랬듯이. 우린 답을 찾아낼 것이다. 언제나 그랬듯이. 도발을 여기다 걸면은 얘가 발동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얘도 쳐내야 될 듯? 이거 맨 오른쪽 아니냐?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어! 어, 어, 어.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Wait, wait, wait. 부란 리븐 합쳐서 모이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What?
삶은 한낱 꿈에 불과하지.
삶은 무엇인가? 삶은 한낱 꿈에 불과하지. 예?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clears throat> 좀 욕심 많이 부려가지고 개체수가 부족해가지고 이거는 뭐 지는 게 당연하긴 해. 아, 모이라가 좀 나와주면 둘이 합쳐져가지고 자리가 딱 생기는데 그게 좀 아쉽긴 하고요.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어, 그래도 얼방 일단 살아있으니까.
어... 오 단계만 생깁니다. 이번에 전투검 튕기게 해야 되는데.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게 대적하면 불행이 닥치리.
행복한 생각 실행 중.
가시단주고 비단주.
최선을 다해볼게요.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빨리 쳐나와라 개자식들아. 존나 열받게 하네.
얽히고 휘감겨라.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오케이! 이제 욕심 그만 부릴게요. 이제 키울 만큼 키웠으니까 이제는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지...
이제는 욕심을 그만 부릴 때다. 친구를 보내기 전에 일단 리롤을 좀 먼저 쳐봐. 전함 좀 욕심 부릴 수 있어. 그렇지.
나는 먹이 사슬의 정점이다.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그렇지. 아무 일도 없었고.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clears throat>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안 돼! 안 돼! 이젠 너무 강해져 버렸어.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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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황금 붙일 때 모이라랑 잭슨 영능뜨기 기원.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전체 지원 감사합니다.
작은 하수인은 자...
아무튼! 아무튼 뜨면 이득이긴 함. 그냥 뜨면 이득이긴 함. 그냥 이번 턴 이대로 가도 되지 않을까 보자. 전투순양함, 초상화. 저희 팔아도 뭐 크게 상관은 없긴 한데, 이거 약간 기계 따위한테 쫄아가지고 파는 거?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약간 자존심 상하긴 해. 왜? 저건 넌 도대체 언제 죽을까? 너도 슬슬 가셔야 되겠는데.
또 이겼어?
아이씨. 아이, 뭘 살게라스만 나와요. 아, 진짜. 뭐야.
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 야호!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야호! 야호!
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 야호!
야호! 안야호!
나는 먹이 사슬의 정점이다.
안야호! 쌍로? 에휴, 용족이네요.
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
에라 모르겠다. 피리꾼 뭐 한번 빨아.
넌 아무도 못 막아.
오, 얘는 좀 그래도 강력해서 드디어 드디어 핏빛 용사 사망. 고생했어요. <clears throat>
인상 깊은 승리였어.
오! 구강바리안 좋다. 진화 좋다. 마녀 좋다. 마녀 안 좋다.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아, 잠깐만, 근데 멀록덱이네요. 아, 멀록은 좀,
내게 대적하면 불행이 닥치리.
멀록은 있잖아요. 얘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어, 환생 좋다. 이러면 그냥 혼종을, 혼종을 쓰는 거? 근데 모듈은 바르지 말고 환생을 바르고. 신 찾아가지고 영구열석 좀 마렵긴 한데. 어? 어, 진짜 나오긴 했는데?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진짜 이거 맞나요? 혈석, 혈석 빨개 하나 안 나오나요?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이거 그냥 버리기 좀 많이 아쉬운데. 백팔십일? 너무 아쉬운데? 진짜 아쉬운데?
넌 이해 못해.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아유, 독이 없으셔? 독이 없으신데? 독이 없으셔? 어, 독이 있으셔. 이제 없으셔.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브레스. 기계, 와, 기계, 와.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 기계한테는 질 자신이 없는데요.
힘도 세고 반짝이고 호전적이야.
Wait, wait! 핏빛 용사 고생했어요.
아래를 보지 마라. 왜 이렇게 따끔거리는 거야?
뭐 나오는 게 없냐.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뭐야, 기계인 척하는 멀록이었던 거임. 뭐하는 애야? 이럴 거면 신은 왜 샀냐고? 신 황금 만들려고 샀는데. 황금이 안 만들어졌네. 아, 근데 저 멀록은 고양이로 계왕권 흡수한 건가 보다.